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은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의 환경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환경이란 무슨 뜻일까요? 환경이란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따라서 산, 강, 바다, 비, 눈, 기온, 아파트, 공장, 논, 밭, 과수원 같은 모든 것들을 우리는 환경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다양한 환경들을 다시 두 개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환경들 중 땅의 생김새와 날씨에 영향을 주는 것들을 우리는 자연 환경이라고 부르고, 사람들이 만든 것들을 우리는 인문 환경이라고 부릅니다.